자, 저번, 수, 저번 수업 때 했던 이차 함수는 사실 중학교 과정이고 지금부터 하는 과정은 고등학교 과정이긴 하지만 근데 우리가 현재 해야 되는 중학교 과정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으니까 그죠? 한번 어쨌든 얘는 어떻게 보면 살짝 리뷰하고 똑같아요. 이차 함수의 활용편. 자, 사 번 가봅니다. 사 번. 이차 함수와 그죠? 이차 함수와 이차 방정식 사이의 관계라고 한번 써볼게. 이차 방정식 사이의 관계. 그죠? 이차 함수와 이차 방정식 사이의 관계. 그죠? 자, 갑니다. 어떤 이차 함수가 y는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라고 나와 있고 편의상 선생님이 이렇게 잠깐 아래로 볼록으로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아래로 볼록인 이차 함수는 자, 아래로 볼록인 이차 함수는 그림이 어떻게 그려진다? 요렇게 그려지거나, 그죠? 요렇게 그려지거나 요렇게 그려질 거야. 그죠? 자, 요렇게 세 종류, 세 종류 중에 하나가 무조건 그려진다는 거죠. 자, 얘들아, 선생님 이렇게도 그려질 수 있잖아요? 이 이차 함수를 조금 더 연장하고 연장하면 저기 있는 첫 번째 그림이 될 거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뭐가 된다? 아, 그죠? 우리의 이차 함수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죠. 아래로 볼록일 때 x축과 두 점에서 만나거나 x축과 한 점에서 만나거나 x축과 만나지 않거나 x축과 세 점에서 못 만난다는 거지. 이렇게 무조건 셋 중에 하나의 그래프의 모양이 분명히 그림이 그려질 거야. 그러면 나는 그 상황에서 얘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얘에 대해서. 그죠? 이 녀석을 우리가 뭐라 그런다? 좀 길게 표현하면 너를 우리가 x축과의 교점이다. x축과의 교점이다 라고 말을 하고 이 x축과의 교점을 우리가 줄여서 뭐라 그런다? x절편이다 라고 말을 할 거거든. 그럼 x절편을 구하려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되죠? y에다 영을 대입해야 되잖아. 자, y에다 영 좀 대입해 볼게. y에다 영을 대입하는 순간 에이엑스의 제곱. 그죠? y에다 영 대입하니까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는 영 요렇게 식이 만들어진단 말이야. y 대신에 영을 대입하니까 요렇게 만들어지네? 그러면 x절편을 구하라는 건 결국 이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을 구하라고 하는 거랑 똑같잖아. 그래서 자, x축과의 교점, 특히 이 x절편은 반드시 너 뭐하고 똑같다? 아이고, 노란색으로 우선 먼저 끝까지 쓰자. 넌 반드시 뭐하고 똑같다? 이차 방정식의 두 근하고 똑같다는 거야. 이차 방정식의 두 근하고 똑같아서 선생님 예전부터 누누이 얘기했지? 이차 방정식 하면 반드시 아주 가장 중요한 삼 요소가 있다 그랬어. D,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베타. 그죠? 이게 우리한테는 가장 중요한 거거든? 그죠? 이차 방정식의 두 근, 그죠? x축과의 교점은 자, 요거 이제 잘 해석해보자. 이제 한번. D가 결국 뭘 것이냐?
이 차 방정식의 두 근과 x축과의 교점이 똑같다 그랬으니까 판별식 d는 이제부터 뭐야? 교점이 두 개일 때. 그죠? 이 d가 영보다 크면 아, 주어진 이 차 함수의 x축과의 교점이 두 개가 존재하는구나. 자, 어? 교점이 하나밖에 없어. 중근 조건일 때. 전에도 말했죠? x축에 접한다는 건 네가 중근을 갖는다는 거고 그럼 너의 d가 영이구나. 자, x축과 만나지 않아. 그러면 뭐야? x축과 만나지 않는다는 건 x축과의 교점이 없다는 거고 x절편이 없다는 거고 해가 없다가 되니까 아, 너의 d는 영보다 작구나. 이렇게 내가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진짜 중요한 표현이야 이거. 사실 너희들 d는 아직은 이렇게 외우면 안 돼. 판별식 d는 실근의 개수야, 중학생은. 하지만 너희들이 수능 모의고사 대비를 들어갈 때에는 판별식 d는 실근의 개수가 아니라 이렇게 외워줘야 됩니다. x축과의 교점의 개수다. 좀 잘 써보자. x축과의 교점의 개수다. 그죠? 이렇게 이해를 해줘야 이게 완벽한 판별식 d의 정의입니다. 그죠? 사실 방정식보다 함수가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 내가 원하는, 그죠? 어, 주어진 그림을 딱 보자마자 두 점에서 만나 d가 영보다 크구나. 오, x축과 접해 d가 영이구나. 그죠? 접한다가 그죠? 이 차 방정식에선 중근 조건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중근 조건하고. 잘 봐야 돼. 그죠? 그리고 x축과 만나지 않아 d가 영보다 작구나. 이렇게 해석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자, d는 해결했네? 그럼 나머지 두 개. 어, 이 녀석. 우리 뭐다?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은 어떻게 하느냐? 작은 근을 내가 선생님이 이렇게 알파로 놔볼게요. 큰 근을 내가 이렇게 베타라고 한번 해볼게. 그래서 두 근 사이, 그죠? 두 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할 때가 얘를 쓰는 거야. 그죠? 두 교점 사이의 거리가 뭐였다? 큰 것에서 작은 것 빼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구하고 싶죠? 그럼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서 사 알파 베타를 빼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난 뭐 할 수 있다? 자, 너를 이용해서 두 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할 수 있다는 거죠. 합과 곱을 이용해서 x축과의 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근과 계수의 관계는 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할 때 쓰고 판별식 d는 x축과의 교점의 개수를 구할 때 쓴다는 걸 놓치면 안 돼. 이건 참고로 중학교 삼 학년 때도 똑같이 쓸 수 있으니까 이게 너희들한테는 진정한 활용이 됩니다. 판별식까지는 쓸 수 있잖아. 아직은 근과 계수 관계를 너희들이 함부로 못 써서 그렇지 판별식까지는 쓸 수 있는 거니까 잘 봐야 돼요. 자, 오 번 가봅니다. 오 번. 이 차 함수와 이 차 함수와 직선 사이의 관계야. X축이 아니죠. X축도 나름 하나의 직선이야. X축도 하나의 직선이지만, 그죠? 저런 직선이 아니라 좀 이렇게 구부정한 우리 일 차 함수 사이의 관계야. 직선 사이의 관계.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한번. 자, 어떤 이 차 함수가 이렇게 있고, 이 차 함수가 이렇게 있고, 직선이 있으면, 뭐 이렇게 직선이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든가, 어떤 이 차 함수와 직선이 이렇게 접하든가, 어떤 이 차 함수와 직선이 이렇게 안 만나던가 두 가지 종류가 있을 거야. 그죠? 내가 선생님이 이 이 차 함수를 y는 ax의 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라고 놓고, 자, 너 이 직선의 방정식을 y는 mx 더하기 n 이렇게 한번 놔볼게. 그럼 여기서 또 중요한 표현이 또 나오지. 그죠? 교점을 구하고 싶어. 그죠? 이 곡선 위에 있는 모든 점은 너를 만족하잖아. 이 직선 위에 있는 모든 점은 대입하면 여기다 대입하면 무조건 참이잖아. 근데 이 두 개의 점만큼은 여기다 대입해도 참이고 여기다 대입해도 참이잖아. 그죠? 그래서 우리 선생님 언제나 했던 말 또 여기서 또 빨간색 또 나오죠? 얘들아, 교점을 구해주세요 라는 건 교점을 구해주세요 라는 건 결국 뭐하고 똑같다? 연립방정식의 해하고 똑같잖아. 어? 교점이라는 건 연립방정식의 해야. 다시 한번 봐볼까? 그럼 너는 뭐하고 뭐하고의 연립을 하는 거야? 얘들아, x축은 다른 말로 뭐죠? y는 영을 x축이라고 하잖아. 그죠? y는 영을 x축이라고 하잖아. 그래서 이 두 개 연립하려면 y에다 영을 대입해야죠. x축과 이 차 함수의 교점을 구하려면 y는 영이 x축이니까 y에다 영 대입해서 x절편 구하는 거야. 근데 지금은 이 차 함수와 이런 x축이 아닌 어떤, 어떤 삐딱한 직선하고의 교점을 구하고 싶어. 그죠? 아까는 x축이니까 y에다 영 대입했지만 다 같다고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거를 쓱 대입해서 연립방정식을 한번 해보자는 거야. 그러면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가 mx 더하기 n이니까 넘겨주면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m의 x 더하기 c-n은 영. 어머? 연립했더니 이 두 개의 직, 하나의 이 차 함수와 일 차 함수 두 개를 연립했더니 또 뭐가 됐어? 연립했더니 또 네가 뭐가 됐어? 이렇게 또 이 차 방정식이 됐잖아. 아, 그럼 또 끝난 거야. 얘네들을 합치면 하나의 이 차 함수가 되지만 이 합친 이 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필요는 없고 연립을 했을 때 이 차 방정식이 되니 그럼 우리는 언제나 또 뭐야? D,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베타를 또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아, 연립했을 때 두 점에서 만나? 연립했었을 때 D가 영보다 크면 되죠.
연립을 하고, 그죠? 연립을 했었을 때, 연립을 했을 때 d가 영보다 크면 주어진 이 차 함수와 직선이 두 점에서 만나는구나. 시험에 제일 많이 자주 나오는 건 얘야. 그죠? 저 연립을 했었을 때 너 d가 영 되면 주어진 직선과 이 차 함수가 서로 간에 접하는구나. 그죠? 접하는구나. 이렇게. 이건 교점, 접하는 점은 접점이라고 이름이 따로 있어. 얘는 교점이 아니야. 교점, 접점. 그지, 그지? 뭐죠? 중근도 중복대근을 중근이라고 이름 준 것처럼 얘는 교점이라고 하지 않고 접점이라고 말을 한다는 거야. 그지? 만나지 않았어? 연립을 했었을 때 d가 영보다 작겠구나. 그죠? 이렇게 해서 문제를 푼다는 얘기고, 자이스토리 문제를 풀다 보면 이 삐딱한 두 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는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또 역시나 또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야지. 그죠? 근과 계수의 관계로, 그죠? 이 삐딱한 두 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건 이건 심한 문제니까 혹시나 있으면 한번 또 같이 한번 해보자. 자, 이차함수와 직선, 교점을 구해주세요. 연립방정식을 하는 거고, 연립을 했더니 이 차 방정식이 돼버리잖아. 그래서 아, d가 영보다 크면 교점이 두 개, d가 영이면 접해서 한 점, d가 영보다 작으면 주어진 이차 함수와 직선이 만나지 않는구나 하고 해석을 하자는 얘기야. 근데 사실 얘도 어차피 문제는 많이 나오긴 하지만 얘가 제일 잘 나오고, 사실은 나 여기는 그닥 필기를 안 해주잖아. 얘들아, 이게 진짜 중요한 거야. 이 차 함수와 이 차 방정식 사이의 관계. 요건 너희들 이번 시험법이랑 이 차 함수 활용이랑 똑같이 겹치니까 요거는 정말 잘 봐줘야 됩니다. 요거는. 그러고 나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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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번 지워도 되니? 오 번 지워도 돼? 원래는 너희들 필기 잘해서 얘들아, 수능 시험범위는 언제나 누적이기 때문에 계속 잊어버리잖아. 얘들아, 노트 잘 만들어서 저기 지금 선생님 저 교무실에 가보면 옛날에 그, 그 뭐죠? 서문여고 출신 고대 들어간 언니 노트 필기 하는 거 봤지? 얘들아, 꼼꼼한 사람이 이기는 거야. 오 번, 육 번 가봅니다. 자, 우리의 이차함수의 가장 궁극적인 목적은 최대 최소를 구하는 게 목적이 있어. 근데 얘들아, 중학교 때는 <laughs> 넌 아직 중학생이지만 아래로 볼록이면, 그죠? 꼭지점에서 뭘 갖는다? 최소값을 가져요. 그 이때 y값이 가장 작아. 어떤 점을 대입해봐도 이 꼭지점의 y좌표가 가장 작으니 x는 너에서 최소값을 갖고, 자, 위로 볼록이면 위로 볼록이면 역시나 역시 이 꼭지점에서 나의 y값이 가장 커서 그때 y가 가장 커요 해서 꼭지점에서 최대값을 가져요. 이렇게 하고 문제를 푸는데, 얘들아, 고등과정은 이제부터 뭐가 있어? 구간이 있다는 거예요. 구간이.
그죠? 구간이 이렇게 있어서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간을 이렇게 딱 잡으니까 다른 점은 못 쏜다는 거야. 다른 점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지. 다른 구간은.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었을 때, 아, 네가 최대값이고, 그죠? 너 이 y값보다 이 y값이 더 작잖아. 그래서 요 x를 대입했을 때 네가 최소값이요 하는 거. 이거 그래서 그림 잘 그려야 됩니다. 역시나. 구간을 그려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차 함수, 이 차, 나의 이차 함수가 딱 잘라서 x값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존재하니 나의 y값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존재하는 y값 중에서 어떤 점에 y값 중에서 가장 큰 걸 최대값. 그죠? 요 x를 대입했을 때 가장 작은 걸 최소값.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일 번 구간 내의, 그죠? 꼭지점이 있는가 없는가 좀 바라는 거야. 구간 내. 봐봐. 무조건 여기서 최소값이 아니라는 거야. 나의 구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래. 구, 구, 나의 구간이 이렇게 해서 A부터 B까지래. 그 이차 함수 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그림을 그려야 되거든. 다 그리는 게 아니야. 나의 x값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대입해 주세요 라고 하려면, 아, 이게 최대고 네가 최대고 네가 최소기 때문에 무조건 꼭지점이 최소값이 아니라는 거야. 여기까지 못 가는 거지. x값이 꼭지점의 x좌표까지 못 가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이차 함수를 그림을 그려야 된다면 네가 최소고 네가 최대요 하고 문제를 풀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구간 내에 반드시 꼭지점이 있는 게 아니니까 꼭지점이 있는지 없는지 파악하고, 얘들아 이거 이해하면 진짜 대박입니다. 이 번 그죠? 치환하면 치환 어떤 복잡한 함수를 내가 치환해서 t에 관련된 이차 함수를 만들 거야. 치환하면, 그죠? 치환하면 t의 구간으로 t의 구간이 구, 구간이 생기거나 내가 치환한 문자야. 내가 치환한 문자로 구간이 생기거나 구간이, 구간이 있었으면 t의 구간으로 바꿔야 된다는 거야. 그죠? 치환하면 x의 구간이 이제 쑥 치환하는 순간 t의 구, 없어도 구간을 만들거나 어떤 구간을 반드시 바꿔야 된다는 얘기야. 이게 고등과정 이차 함수 중에선 가장 어려우니까 이게 아직은 너희들이 처음 보는 거라면, 수학상을 처음 보는 거라면 요 말이 뭔 말인지 되게 어려울 거야. 이거는 내가 문제 풀면서 한번 보여줄게. 문제 풀면서. 자, 이제 이차 함수. 저번에 선생님이 그죠? X축에 접할 때 하고 에프 오십칠 번까지 문제를 풀었어. 그때 선생님이 X축에 접해 있었을 때 요거 이제 슬쩍 썼으니까 에프 오십칠 번. 그죠? 판별식 이 이차 함수에 요 주어진 이차 함수에 판별식 D가 영이요 하고 문제를 풀었던 게 에프 오십칠 번이었으니까 그거 한번 잘 좀 한번 해보고. 나 그때 에프 오십칠 번 했지? 인서야. 어, 미안해. 찢어지면 어떡해. 어? 그죠? 그래서 여기까지 숙제를 준 거 맞죠? 자, 그 뒤에 문제를 좀 더 가봅니다. 어, 아까 지웠던 거네. 이차 함수와 직선의 위치관계라고 제목이 되어 있네요. 아까 지웠던 오 번 유형이다. 오 번 유형.
많이 물어봐. 그래서 잘 이해해서 머리가 아프더라도 여기 워낙 어려워서 문제 풀면서 아, 막 포기하고 싶고 그럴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차함수 문제가 많아요. 나 그림 못 그려서 이차함수 싫어해 하지 말고 어, 앞으로 너희들 삼 년 반 동안 이차함수 계속 다뤄야 되니까 그냥 한번 계속 부딪히고 이해될 때까지 물어봐. 선생님 절대 나 포기하지 않아요. 자, y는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a라는 어떤 이차 함수가 있고 y는 x 플러스 십이라는 어떤 일차 함수가 있는데 얘네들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두 교점의 x좌표의 곱이 마이너스 사래. 아래로 볼록이니까 얘들아 대충 그릴게. 이렇게 나오고 네가 이렇게 나왔어. 얘들아 그랬더니 두 점에서 만난대. 두 점에서 만나서 한 점의 이름을 내가 이렇게 알파로 놓고 또 한 점의 이름을 내가 이렇게 베타로 놓으면 자, 그 두 근의 곱이 문제에서 이렇게 마이너스 사라는 거야. 해석적 이게 이런 뜻이야. 나 A가 뭔진 몰라. 하지만 반드시 너네들은 두 점에서 만나고 두 교점의 x좌표의 곱이 얘들아 마이너스 사라는 거야. 그럼 해석해봐. 교점? 교점의 x좌표? 교점? 아까 뭐라 그랬어 이거? 어, 연립하자 그랬잖아. 연립방정식의 해가 교점이야. 그 연립해봐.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a하고 x 플러스 십이가 같아요. 이걸 우리 대입법이라고 하잖아. 넘겨봐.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a 마이너스 십이는 영. 이 방정식의 해가 바로 뭐라고? 알파 베타라는 거야. 연립했더니 이 차 방정식. 그럼 내가 선생님 뭐 한다 그랬어? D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베타. 그죠? 문제가 뭐 한다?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사라는 거야. 그럼 두 근의 곱 우리 어떻게 구해? 우리의 두 근의 곱은 우리의 두 근의 곱은 a분의 c. 얘들아, 이 뒤가 다 상수항인 거야. 얘가 일 차 앞에 있는 계수 b고 일 차가 아니니까 통칭 다 합쳐서 c잖아. 그래서 a분의 a 마이너스 십이. 자, 이렇게 해서 네가 뭐라고 된다? 네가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오라는 거죠. 그죠? 그럼 이 곱하니까 a 마이너스 십이는 마이너스 팔이 돼서 나의 a 값은 사구나. 아까 개념 설명은 들었어도 실제로 문제 풀 때에는 무섭잖아. 요거 좀 잘 좀 봐줘. 기출문제 풀었을 때 이런 류의 문제들을 너희들이 많이 봐왔을 거야. 그죠? 와, 이거 문제 많잖아요. 자, 에프 칠십오 번 가봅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걱정된다. 자, 에프 칠십오 번 가봅니다. 에프 칠십오 번. 자, y는 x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랑 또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케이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싶대. 응? 이렇게. 또 이 그림 또 쓰자. 어, 이차 함수와 직선이 이런 식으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싶다는 거야. 교점이 두 개가 되고 싶다는 거야. 교점이. 만나는 점이 두 개가 되고 싶다고. 그럼 뭐 해야 돼? 또 연립해야지. 쓱 대입하면 되잖아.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케이랑 같아요. 넘겨봐. x의 제곱 마이너스 x 넘겨서 더하기 이 케이 마이너스 삼은 영, 어머. 연립했더니 또 이 차 방정식이 된다는 거야. 이래서 이 차 방정식이 겁나게 중요해요. 선생님, 이번에 우리 시험 범위에 이 차 방정식 없잖아요. 삼각비를 풀다가도 이 차 방정식 나올 수 있고 이 차 함수 풀다가도 이 차 방정식 나올 수 있고 놓치면 안 돼. 자, 그런데 너랑 너랑이 교점이 두 개가 되고 싶대. 교점이 두 개가 되고 싶어요? 음, 걱정할 필요가 없죠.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구나. 그죠? D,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베타. 나 진짜 너희들 귀에 내가 수선은 뭐지? 하고 말하면 이제 너희들 말하잖아. 높이, 최단거리 하고 말하는 것처럼 이 차 방정식 하면 D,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베타 이런 식으로 한번 가보자는 거야. 이 차 방정식의 가장 중요한 삼 요소란 말이야. 어떻게 풀어야 되지? 이게 아니야. 그죠? 내가 알고 있는 걸 어떻게 활용하느냐 얘기죠. 자, 교점이 두 개가 되고 싶어서 D가 영보다 크다 그랬대. 그럼 판별식 D를 한번 써보자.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자, 이런 거 대입 못하면 나 울어 진짜. 선생님 나 눈물 많아요. 자, 일 마이너스 팔 케이 플러스 십이가 영보다 커요. 그럼 마이너스 팔 케이가 넘겨서 마이너스 십삼이니까 음수로 나눠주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되죠. 그래서 나의 K 값은 팔분의 십삼보다 작아요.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는 거죠. 팔분의 십삼, 그러니까 답은 사 번 나오면 되지. 아까 오 번 유형을 한 겁니다. 오 번 유형에 근과 계수의 관계 쓰는 법, 그리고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는 법, 그리고 판별식 이렇게 해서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본 거야. <gasps> 이거 봐. 그러니까 벌써 다음 문제 이거 끝나니까 얘들아 그대로 최대 최소 문제가 나오잖아. 그치? 얘들아 나 최대 최소 문제를 많이 안 나갈게요. 그죠? 얘들아 나 선생님 제한 범위 내에서 얘들아 구간 있다고 했지? 구간! 구간 내에서 최대 최소 구하는 것까지만 먼저 할게. 얘들아 치환은 너무 어려워서 아직 이번 시간에 하지 말자. 그래서 선생님은 숙제를 어휴, 얘들아, 이거 제한 범위 구간을 잘라갖고 최대 최소 구하는 거에서 백십사 번까지만 줍니다. 연립방정식 해서 해구하는 거 한번 해보고, 우리 함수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최대 최소를 구하는 데 목적이 있거든. 그래서 얘들아, 그 유형 칠 번은 우리 중삼 범위입니다. 이 차 함수의 활용 구간이 없어. 그러니까 무조건 꼭지점에서 최대 최소 갖는 유형 칠 번은 중학교 삼 학년 건데, 그 다음 유형 팔 번이 바로 고등과정입니다. 구간이 존재한다고. 딱 두 문제만 더 풀고 나머지 다 질문 받아요. 자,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구에 너의 최소값이 뭡니까? 하고 나와 있어. 얘들아, 그림 좀 그려보자. 자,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둘로 나눠 제곱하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더하기 구. 자, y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더하기 팔. 자, 그림 그려볼게요. 이거 뭐였죠, 여기? 일 대입하면 여기 팔 해서 아래로 볼록인 요런 그림이잖아, 이렇게. 자, 보여요? 어떤 x를 대입해도 나의 y값은 계속 커지지만 적어도 뭘 대입했을 때? 일을 대입했을 때 그때 y값이 가장 작잖아. 그죠? 너의, 너는 x는 일에서 뭘 갖는다? 아래로 볼록이다 보니 최소값 뭐를 갖는다? 그때 y가 가장 작은 값 팔을 가져요. 이게 뭐다? 이게 우리가 하는 중삼 범위야. 그죠? 중삼은 뭐 구간이 없어. 그냥 모든 그래프를 다 그리고 그 중에서 어머 가장 작은 y값이 팔. 뭐 이렇게 나왔어. 너희 그 이렇게 나온 거야, 여기. 일 대입하니까 여기가 팔이래. 위로 볼록이었었으면 x는 일에서 뭘 갖는다는 거야. 위로 볼록이었으면 가장 큰 y값, 최대값 팔. 그죠? 지금은 아래로 볼록이니까 가장 크잖아. 점점 점점 나의 y값이 커지잖아. 그죠? 내가 원하는 그때 점 x, y를 해주면 y가 점점점 커지고 이게 제일 작은 y값이잖아. 또 팔 밑으로는 죽어도 이 이차 함수가 값을 가질 수가 없는 거죠. 그죠? 이게 이 뜻이죠, 얘들아. 일 대입했을 때 팔이 가장 작다는 거야. 나머지 어떤 x를 대입해도 이 팔보다 더 작은 y값을 가질 수가 없어요. 근데 자, 이제 봐봐. 이제 고등과정입니다. 이게 중삼 과정은 그냥 시험, 시험 문제 푼다고 생각하고 얘들아 거기 구십구 번까지 한번 풀어보고, 자, 에프 백 번 보자. 이게 이제 고등과정입니다. 얘가. 얘가 이제 고등부 이 차 함수가 되는 거죠. 고등과정 이 차 함수 에프 백 번. 일하고 나의 x는 사 사이만 딱 거기를 잘라야 돼. 일과 사 사이만 자르란 얘기야. 나의 에프엑스가 마이, 어이구 친절하다. 그죠? 아주 친절해. 얘들아 질문하면서 다 받아줄게요.
자, 꼭지점까지 다 구해놨어. 어이, 친절한 사람, 그죠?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 이 대입하니까 여기 십오 하고 나와서 위로 볼록인 이런 그림이야. 그런데 나의 범위가 일부터 사까지만 존재한다는 거야. 그죠? 갑니다. 얘들아, 여기 잘라서 일부터, 그죠? 여기 나오는, 얘들아, 여기가 한 칸이면 한 칸, 두 칸 이 정도는 돼야 되잖아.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내가 x값이 존재한다는 거야. 일부터 사까지만. 그러면 일 자르고, 여기 대칭축이 여기 있으면 사가 좀 더 멀잖아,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딱 자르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잘라놓으면 나머지 x값은 존재하지 않아요. 이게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야, 얘들아. 이차함수 다 그리는 게 의미가 없어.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일하고 사 사이에만 이렇게 그림이 존재한다는 거야. 어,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나면 얘들아, 그림을 잘 그려야 지금 벌써 답이 보이잖아. 아니야? 그림을 잘 그려야 아, 이 대입했을 때 x가 이일 때 나의 최대값이 십오구나. 꼭 구간 내에 꼭지점이 있다 보니까 위로 볼록이다 보니 꼭지점에서 최대값을 갖고, 봐봐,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나의 y값이 더 작아지니까 일보다는 사를 대입해서 더 작잖아. 그죠? x가 사일 때 애들 이거 수학 잘 못하는 애들 중에 그냥 구간 양끝점 대입하고 꼭지점 대입하고, 그죠? 구간 양끝점, 양끝점 대입하고 거기다가 꼭지점 대입해서, 그죠? 요 세 개 중에, 요 세 개 중에 양끝점 해서 세 개 중에 가장 큰 거 최대, 가장 작은 거 최소 이렇게 하는 애들도 많아. 그림도 안 그리고. 그러면 이제 점점 대학이 멀어지는 거야. 그림 안 그리고 에이 선생님 어차피 뭐 일 또는 사 꼭지점 대입하면 셋 중에 하나잖아요. 맞아. 셋 중에 하나 대입하면 답은 다 나오지만 좀 이따 치환하면 어떡하려고. 그때 치환하려면 반드시 그림 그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얘들아, 이게 진짜 지금은 아직 이렇게 그리더라도 선생님 저는 왜 손이 자꾸 흔들릴까요? 그래서 계속 그려봐. 어? 선생님도 나 판서도 엄청 안 좋고 못하지만 나도 하면서 느는 거란 말이야. 얘들아, 이거 일 대입해봐봐. 여기 일 대입하면 이제 뭐야, 이거 일 대입하면 여기 십사잖아. 근데 사 대입해봐봐. 사 대입하니까 뭐 나와? 사 대입하니까 너가 마이너스 사가 돼서 나의 최소값은 십일. 적어도 이 y값이 가장 많이 내려온 y값이라는 거죠. 나머지는 더 이상 x값을 대입할 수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고등과정은 반드시 뭐가 나온다? 구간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직선이랑 연립하는 것도 고등과정이고, 실제로는 직선이랑 연립하는 것도 고등과정이고, 오늘 한 거. 그리고 구간에서 구간으로 딱 잘라서 아, 요만큼만 구간 내에서만 이차 함수를 그려서 그 구간 내에서 가장 큰 값, 가장 작은 값 구하는 것도 고등과정이야. 그래서 요 두 개 잘하면 행복합니다.
하지만 앞에 거는 중삼 과정이니까 한번 이거는 우리 한번 우리 동독은 시험 공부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문제 풀어보세요. 남는 시간이 현재 지금 한 이십 분간 남았으니까 이십 분간은 문제 풀면서 내 질문 좀 받아줄게.